자, 자, 일 대 일.
오, 야, 좋았어.
이 대 일. 때려.
오, 좋아, 이 대 이, 이 대 이.
이 대 이.
됐어. 어렵다, 어렵다.
아주 공격적이네. 어, 공격적이야.
그렇지.
조심해! 아, 때리라 그래.
우리, 우리.
삼
아, 좋아, 좋아.
환장하겠네.
사, 이.
선두 서브가? 내 서브야?
그렇지. 어, thank you.
오, 이.
오이.
그렇지.
오, good. Good!
우와.
여기.
아.
아이고, 좋았어.
오, 잘 때리는데.
Good! 칠이.
칠이?
아씨. 됐어. 그렇지.
네, 팔이. 아, 왜 이렇게 잘 때려?
빨리.
갑자기.
우이.
어디?
아유, 칠삼.
가자! 또 역전시켜.
어디?
자. 공을 돌려버리네. 십,
아유,
십 대 삼.
십삼, 십삼.
이게 시내로 줘서 주는 건 때릴 때 조심해야 돼. 시내로까지 생각해야 돼.
십 대 삼.
이거 이거. 그렇지.
그렇지. 안 들어와. 그건 안 들어와.
아. 일 대 일이야?
일
짱, 짱짱하네.
응, 서브.
내, 내 서브에? 때려.
아, 알았어.
때려.
아, 걱정하지 마.
아!
서브 좋아, 서브 좋아.
오! 다시.
응, 서브 좋아.
일 대 일.
에이, 한번 잡았네.
공 굉장히 좋아. 아우! 하나 더, 하나 더.
이 대 일.
미안합니다. 자신감, 자신감.
띄워줘, 띄워줘.
됐어! 그렇지!
이 대 일.
십오. 어디? 오, 좋아! Good!
오, 웬일이야?
삼 대.
삼 둘.
좋아. 깎아야 돼, 계속. 됐어, 똑같이 깎아야 돼. 우리 또. 자, 응.
어, 또 지는 거야, 우리가? 말이 안 되지.
오, 나이스.
말이 안 되지, 우리가 진다는 게.
오 둘. 오 둘.
질 수가 있어?
아하, 오, 삼.
그렇지. 어디?
아?
오 대 삼?
오, good. 오, 사.
오, 사.
육, 사.
오!
뭐야? 다시 한 번.
어,
우리 이 작전이야.
오! 오, 이기네, 이겨.
아우! 싫어.
쏘리.
싫어. 좋아!
때려줘야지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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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
어떻게 일로 가시냐?
바로.
어디?
오, 좋아.
아유.
됐어! 팔, 육.
자, 어디?
야, 두 개 충분해. 잡을 수 있어?
때려.
오야.
팔, 칠.
오. 그렇지.
어디?
오, 그.
팔, 팔, 팔.
자, 서브.
네, 됐어.
자.
잡자.
여기서 끝내면 돼.
너 이겨야 우리 열기가. 팔, 팔. 구, 팔.
백이 안 되네.
이쪽으로 정말 빼기 안 돼.
보여줄게.
아! 칠, 팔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.
아, 칠 대 팔. 이제 이기자, 빨리.
절대 하지 않겠습니다.
십구. 아, 속았는데.
그렇지!
아, 왜 이러냐? 왜 이러냐?
십, 십.
잘했어.
나이스 골 라인.
네. 자, 듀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유, 때리면 안 되는데. 아, 미스, 미스.
아, 네.
일 대 영.
때리면 안 돼.
아, 때리면 안 돼.
잘했어, 잘했어.
그렇지.
아유!
아, 야, 일 세트 거 잘
야, 아깝다.
아, 이거 게임인데.
아까워, 아까워.
이 대 일이, 이 대 일. 해놓고 가야 돼.
또.
자, 가야 돼.
잘했어. 맞으면 안 돼.
어때요?
맞으면 안 되겠어. 아우, 좋아, 좋아.
어때요? 얼마 안 돼?
경기 더 풀려가지고.
맞춰!
아유, 빨랐어, 스윙이 빨랐어.
이 대 일.
정신 보고.
네.
어, 맞춰. 그렇지.
그럴 줄 알았어.
좋아, 좋아, 좋아.
삼 대 일.
삼 대 일. 어머나.
경기 잘 받아.
응.
삼 대 일.
네.
그렇지.
닦아,
사 대 일.
어디? 됐어. 사, 이.
아이, 들어왔으면 죽었다.
그렇지.
아,
사 삼. 사 삼.
자, 올라간다.
그래.
됐어.
오. 오 삼.
서브.
절대 안 놔두네. 그냥 기회만 오면 때리네. 오 삼.
오! 나이스.
오 사.
오, 사. 아, 좋아.
오! 급했다. 육 사.
사.
그렇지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, 아니, 한 번 더, 한 번 더.
육오.
좋아!
이게 좋아, 이게 좋아.
아, 참아야 돼.
때려, 때려! 그렇지! 칠호?
칠 오.
싫어, 화이팅. 그렇지.
아, 칠육!
아유, 칠육.
칠 육.
그렇지!
그렇지.
나이스.
그렇지!
팔육.
올려! 어, 안 좋아.
아, 방금 안 닿나? 안 닿았어?
안 닿았어.
팔 육.
그렇지. 잘했어.
아, 좋았는데.
오육.
아, 아깝다.
그렇지.
아.
십육. 달려.
아. 잡아, 잡아, 잡아.
그렇지.
그렇지.
땡치기.
나이스. 나이스.
네, 자, 화이팅.
넘기기만 해. 무조건 이겨.
그렇지.
됐어.
네. 이 대 이.
나이스, 나이스.
중요한
아, 미쳤는데, 이거.
중요한 틀리면 안 돼.
이 대 이야?
예.
우리가 서브인가요?
아, 잘했어.
내 서브야? 내 서브야?
어, 서브 놓고 받는 게 맞아.
아니.
자, 화이팅.
네?
쳐봐야 잡아.
틀린 게 아니야? <laughs>
그렇지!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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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고 있어.
자, 됐어요.
잘하고 있어.
그렇지. 일 대 일.
오케이.
자, 일 대 일.
삼
네.
됐어! 그렇지!
어. 이야, 거의
매, 매수인데.
팔 교수인데.
삼 하나.
아,
뭐야, 이 대 이에?
둘둘.
둘,
아.
화이팅.
그렇지!
적구를 깎아줘야 돼.
삼 둘. 오, 이게 맞네.
그렇죠.
그렇지.
Good, good.
이거는 카트하면 사, 이.
카트를 좀 줘.
와, 두 개를 줘버리네.
아이고, 그렇지.
그렇지. 사, 삼.
사, 삼. 그래. 그렇죠. 오, 삼.
오, 삼.
오, 삼.
삼, 오, 삼.
오, 삼.
넷.
때려.
응, 알았어.
때려! 오, 진짜 때리네.
오, 사.
어야.
또 때려.
알았어.
오, 오.
오!
진짜 돼?
아.
이거, 이거.
이거, 이거.
천천히. 아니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칠호, 칠호 역전이야.
자, 어디?
아니, 아니, 아니.
잘해.
맞아.
너, 누가, 누가 넣었어?
어? 내, 내 서브는.
내가 넣었어, 내가 넣었어. 내가 넣었어. 그 정도 써.
아니, 지금 서브 놓으니까 내가 서브 놓고 받는 게 맞지.
지금 누가 넣었어, 서브를?
여기가 지금 서브 놓잖아.
아, 형 서브는. 어.
아, 맞아, 맞아. 서브 받았나?
아, 형 서브는.
아, 해, 그냥 해. 오, 틀려.
됐어. 칠, 육. 자, 어디?
티.
아유, 에이.
아, 아, 이게 좋아네.
팔려.
아이.
화이팅!
어디?
몰라, 몰라. 여기 맞네.
자, 화이팅.
또 때릴 거야? 팔육? 이, 사, 팔. 팔육, 화이팅!
오! 오, 때리네.
자, 화이팅. 팔, 칠.
팔, 칠. 팔, 그렇지. 그렇지.
팔, 팔. 들어가, 들어가.
큰일 날 뻔했어.
아, 미안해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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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넘겨줬네.
그렇지.
됐어.
아, 야, 야, 야.
아, 잘 자빠졌네. 자, 구, 팔.
구팔.
아, good.
구 대 구. 구 대 구.
야.
자, 서브 놓고.
그거, 그거, 때려.
놓고, 어디?
예.
어휴.
십구.
역전.
남의 서브 줄 알았다.
카트.
아이고.
굉장히 어디?
그렇지. 그렇지.
역전.
삼 대 일.
역전.
우리 또, 우리 서브. 우리 서브.
자, 이렇게 하면 되죠? 자, 어디?
아, 좋아, 좋아.
자, 어디? 됐어.
성공, 성공.
아, 아까워, 아까워.
이 대 영.
비디오.
이 대 영.
때리는 게 아닌데, 그지? 아니, 아니, 때리는 건 맞는데.
아, 때린 거 맞았어.
천천히 해야 되겠네. 천천히.
아!
다 들어가면 이 대 이, 이 대 일.
이 대 한, 이, 일.
오!
아!
자, 동점.
이 대 이.
상투.
네.
안투!
아, 이런 씨.
삼 대 이.
그렇지. 좋아. 삼, 삼.
삼, 삼.
자, 이건 잡아야 돼.
사, 삼. 사, 삼. 오케이.
대 이.
들어갔어, 들어갔어. 오, 삼, 오, 삼. 오, 삼. 서브 체인지.
재밌네.
오, 삼. 어디? 그렇지, 오, 삼.
오, 사, 아, 나이스.
아.
동점, 동점.
영 점.
아.
어려워.
아.
됐어, 됐어. 됐어.
아이씨. 육, 오.
이거 자신감 가져.
그렇지.
그렇지. 아이.
싫어.
싫어, 싫어. 이런 씨. 칠오.
잘 그렇지.
칠육.
칠육.
아씨, 미안해.
그럼 너무 좋아하는 못 때려. 그렇지.
그렇지. 그렇지.
동점이야, 동점.
점, 칠, 칠.
바꾸고.
아, 미치겠네. 아이씨.
어디?
아, 좋았어.
치네.
팔, 칠. 칠. 어디? 그렇지.
어, 팔, 팔.
팔, 팔.
아.
어디?
그렇지.
아, 이
자, 구, 팔.
됐어.
그렇지, 천천히. 잘했어.
이야,
왜? 십팔 아니야?
십팔, 십 대 팔.
십팔, 십팔.
서브 체인지.
아, 진짜. 영 나온다, 영 나와, 씨.
십 대 팔. 어디?
잡아, 잡아.
자, 골!
사 대 이.
아리, 아, 이 게임.
아우. 아, 이거 힘드네.